다이슨 쿨, 미친 성능. 공기청정기와 선풍기의 환상 조합을 소개합니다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다이슨 쿨 공기청정기 티피 공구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동시에 시원한 바람도 제공한다고 해서 기대가 되는데, 우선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하다. 화이트와 골드 조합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서 방 어디에 두어도 부담 없다. 공기청정 성능은 역시 다이슨답게 뛰어난데, 헤파 에이치 십삼 필터 덕분에 미세먼지나 유해물질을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이상 제거해준다. 소음도 거의 없어 밤에도 켜놓고 자도 전혀 방해되지 않아서 너무 편리하다. 스마트폰 앱으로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는 점도 정말 유용하고, 필터 교체 비용만 제외하면 모든 게 만족스럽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진짜 꼭 써봐야 해? 와, 이런 게 있다고? 다이슨의 무엽 선풍기 에이엠 공칠을 리뷰해볼까 한다. 디자인이 정말 멋지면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기대가 된다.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편리한데, 직접 사용해보니 바람 세기가 십 단까지 조절 가능하더라. 특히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더욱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다. 소음도 거의 없고 디자인은 정말 예쁜 것 같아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완전 추천임.